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지난 시월 십삼일 테스트 서버에 적용된 밸런스 패치 내용들이 드디어 오일인 오늘 본섭으로 상륙했어. 인파이터의 경우 충격단령 각인을 채용한 인파이터는 어느 정도 쓸만하다는 평가가 많았는데 체술 인파이터의 경우에는 걱정과 우려가 섞인 목소리가 많았어. 과연 본섭에는 사멸인간이 의리와 사랑으로 육성 중인 체술 인파이터의 리워크 및 밸런스 패치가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함께 알아보자. 그럼 영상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먼저 신스킬인 폭열권은 테스트 서버와 다르게 스킬 아이콘이 변경되었어. 기존 아이콘이 동일 또는 다른 클래스 tripod 이미지와 너무 비슷하다는 의견들이 많아서 수정이 된 것 같아. 피브이 피해량은 소폭 감소했지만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이 초 감소했어. 쿨 타임 감소로 인해서 쿨 타임 정렬이 예쁘게 될 것 같아. 추가로 기존 기력 폭발 특포가 투지발산 강화 특포로 변경돼서 투지발산 상태일 때 딜이 추가로 더 상승하는 스킬이 되었어. 이렇게 되면 약간 계륵 같았던 투지발산 스킬이 간접적으로나마 딜증화된 스킬이 된다고 볼 수 있어. 테스트 서버에서도 호평일색이었던 철포난격의 경우에는 기존 빠른 준비 특포가 폭열권과 동일한 투지발산 강화 및 피해량 증가 특포로 변경되었어. 철포난격을 실전이나 디피에스 측정 시 사용했을 때 정말 맛있는 데미지를 보여주고 있어서 기분이 좋더라. 이게 영수증의 맛. 체술 인파이터의 주력기 원탑인 난타연권은 피브이 피해량이 감소했지만 기존 일 특포였던 정의로운 약탈이 투지발산 강화 특포로 변경돼서 피해량 상승 및 아렌 스킬 사용 시 딜이 추가로 증가하고 스막의 피셜 일부 콘텐츠 및 전투 환경에서 불쾌한 요소로 동작했던 단일 타격 특포를 강화된 일격 특포로 변경해서 전투 시 불편했던 요소가 어느 정도 해결되었어. 한때 주력기였던 밀고 나가기 스킬에는 카오스 던전에서 유용한 약육강식 tripod가 생겨서 드디어 체술 각인을 채용한 인파이터도 카오스 던전에서 쓸만한 스킬이 생긴 것 같아. 투지발산 강화 특포가 생긴 건 폭열권, 난타연권, 철포난격 이 세 가지 스킬이야. 그래서 가급적이면 투지발산 상태로 진입할 경우 이 주력기 세 개는 꼭 털고 가는 방향으로 플레이해야 할 것 같아. 체술 인파이터에게 딜몰이성 스킬이 생기다니. 세상에나.
그리고 정말 말이 많았던 일망타진 스킬은 결국 기력 스킬로 변경되었지만 일망 스킬 쿨초일 때 미묘하게 번거로웠던 캔슬 과정이 생략되고 재사용 대기 시간 초기화 시 스킬을 누르기만 하면 바로 스킬이 발동되도록 변경되었어. 그리고 일망 의혹도 기도 메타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및 충격 생성량이 증가하는 효율적인 타격 특포와 단일 타격 구조 삭제를 위한 약점 포착 특포가 추가로 변경되었어. 용의 강림은 피브이씨 피해량이 소폭 상승했고 역시나 구조 개선을 위해 단일 대상 공격 특포인 대파괴 특포가 약점 포착 특포로 변경되었어. 체술 인파이터가 주력기 이상 사용하는 유일한 충격 스킬인 죽음의 선고는 공격 판정거리가 소폭 상승하였고 용의 강림과 마찬가지로 단일 타격 특포가 약점 포착 특포로 변경되어서 구조 개선이 이루어졌어. 마지막으로 일망타진의 기력 스킬 화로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사용한 시너지 스킬 심판은 그 특유의 스킬 시전 속도와 판정 범위로 호불호가 많이 갈렸었는데 이번 본서버 패치로 적용되면서 스킬 판정 범위와 시전 속도가 모두 상향돼서 불호보다는 호 쪽으로 많이들 기울어질 것 같아. 직업 까기는 테스트 서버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수치로 적용되었고 개발자 추가 코멘트를 보니 그래도 승하게 측에서 체술 인파이터 유저들이 느낀 불편한 점들을 납득이 되는 선에서 수렴한 것 같아서 다행이야. 그리고 꿍 씨오 단위 분분권인 풍신권의 스킬 모션도 수정해준다고 하니 이번 인파이터 밸런스 패치를 위해 힘써주신 모든 인파이터 유저님들 정말 고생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 콩콩콩. 그리고 밸런스 패치와는 무관하지만 인파이터의 스탠딩 모션 중 치마가 어색하게 들린 상태를 수정했다고 하는데 솔직히 난 이게 제대로 변한 건지 잘 모르겠더라. 변한 거겠지. 추가로 핑코핑코했던 폐석 스킬 이펙트가 변경되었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졌어. 그래서 어떤 식으로 변경되었는지 우리 같이 알아보자. 오. 용의 강림이나 밀고 나가기 같은 경우는 핑코핑코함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전진, 일망, 철포, 난타, 풍혈권은 핑코핑코함 대신 붉은색 이펙트가 추가되어서 테스트 서버 이펙트보다 훨씬 더 호쾌하고 태도적인 느낌이 들어서 좋네. 다음은 이 차 리워크된 체술 인파이터의 스킬로 일 분 디피에스 영상을 촬영해봤어.
아직 연습 단계라서 체계적인 딜 사이클은 정하지 못했어. 다만 초기 발산 상태일 때 최대한 투지 발산 딜증 스킬 세 개를 털어넣는 쪽으로 진행했어. 다음은 실제 레이드에서 rework된 스킬을 사용하는 영상을 준비했어.
쇠락에 저항할 힘을!
사무친 비가 모든 것을 적시리라.
지금이에요. 저 악마를 제거해야 합니다.
여러분님, 지금입니다.
인파이터에게 없던 아덴 스킬이 생기다 보니 어색해서 그런가 생각보다 편하게 플레이하진 못한 것 같아. 근데 이 와중에 철포난격이 이억이나 뜨다니 진짜 이런 수치 생전 처음 봤다. 크크. 전반적으로 테스트 서버에서 발생했던 불편했던 점이 수정되었고 기력 부족 이슈가 걱정되긴 했는데 플레이하면서 기력이 모자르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이대로만 간다면 체술 인파이터를 쭉 본캐로 밀고 나가도 괜찮을 것 같아. 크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그리고 다시 한번 인파이터를 위해 힘써주신 모든 유저분들 사랑콩, 감사콩. 그럼 안녕.